요즘같이 추운 날씨에는 운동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이 더 중요한데요. 준비 운동으로 스트레칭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운동 전 정적인 스트레칭을 하지 말라는 얘기를 들어보셨나요? 이게 뭐냐면 근육을 이완한 상태로 잠시 동안 유지하는 운동을 말하는데요. 정적인 스트레칭이 근육의 수축을 방해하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지만 정적 스트레칭을 해보면 실제로 운동에 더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사실 이러한 스트레칭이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는 오로지 나의 유연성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가볍게 정적인 스트레칭을 했는데 본 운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면 그건 그냥 본인의 유연성이 심각하게 좋지 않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정적인 스트레칭을 했을 때 본 운동에 무리가 가지 않는 몸을 만드는 게 실제로 중요한 거겠죠.